어, 메뚜기다!
야! 지호랑놀자 고고! 자, 오늘은 칙, 날라, 날아다니는 잠자리, 그리고 껑충, 껑충 물에 기어다니는 소금쟁이를 잡을 거예요.
잡을 수 있을까?
네!
오케이. Let's go!
Let's go!
고고!
지호 잠깐만, 이거 봐봐. 이게 뭘까요?
누구누구? 이거요?
네.
강아지 풀. 정답입니다.
강아지 풀 한번 잡아볼까? 짠! 안 보이죠?
네. 두리마수리, 얍!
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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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 송충이 아니에요, 송충이? 살아있다! 엥?
안 나오고 떨어져. 예예예예예예.
오, 뭐야! 나오고 있어!
예예예예예예.
나오고 있어. 성공!
어, 어! 여기 봐요.
짜잔. 버섯이네?
갈색이에요, 버섯이.
버섯 먹으면 키 커지는 거 아니에요?
슈퍼마리오가 그렇지.
사람은 안 그래요?
네.
맞아요. 딩동댕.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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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메뚜기다!
야! 메뚜기 잡았어요!
진짜? 오, 성공!
Yes!
오, 움직여, 움직여. 넣었어. 우와. 메뚜기 관찰.
와우. 큰.
That's amazing!
점프 뛰어봐라.
No, no.
좀만 더 관찰해보고 있다 놔주자.
Really? 네. 잘 봤으니까 메뚜기 풀어줄게요.
네.
여기. 너 왜 그래?
Ah, come on.
아아. 오, 만졌어? 이거 만졌어?
네.
으.
<laughs> 방금 뛴 거 봤어요?
응? 네. 다시 들어오면 어떡하니?
나가, 나가 있어.
나가 있어?
<laughs> 잘 가라, 메뚜가. 소금쟁이 잡으려면 얕은 데로 가야 해.
소금쟁이 잡을 거야?
Go, go, go! Let's move.
와, 잠자리다.
잠자리가 있어? 어, 저기 있다.
소금쟁이가 안 보여요. 여기 물살이 센 것 같아요. 물살이 잔잔한 곳에 있답니다.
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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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
여기 있다. 잠자리, 실잠자리. 엄청 빨라.
저기 비둘기 있어요. 아빠네요.
뭔 소리예요 그게. 비둘기 발견. 짹짹 깍깍 깍깍.
구구새예요. 비둘기가 아니에요.
구구는 뭔데요?
구구 구구.
구구는 팔십일 아니요?
You what?
저기 봐봐요.
네?
쥐 죽었어요.
쥐요? 쥐가 죽었다고요? 쥐 죽었다고 조용했단 소리야? 아, 뭐야 이거? 어떻게 된 거지? 두더지인가?
I don't think so.
아니면 그냥 쥐인가? 어, 저기 있다.
어? 어디?
저기 소금쟁이 있다.
저기 멀은 거 아니야?
없어졌어. 여기 빨라. 저기 있다. 멀리 있어, 멀리. 엄청 빨라.
빨리 빨라. 여기 좀 있어. 여기 좀 나와라.
어, 실잠자리도 저기 있다. 실잠자리 발견.
Got him!
가만히 있어요, 실잠자리가. 오이! 날아가라! 안 날고 있어요. 어, 그렇게 대기하고 있는 거야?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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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가만히 있으면 올 것 같아?
네.
음.
올 것 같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아유, 소금쟁이 왜 안 나와?
아빠 소금쟁이 봤어, 저기 지나가는 거.
에이, 일리 와야지. 저기 있으면 뭐해, 여기 있어야지.
그래요? <laughs> 어, 소금쟁이 엄청 빨라요. 잡지 못하겠어요. 근데 소금쟁이 보면은 모기같이 생기지 않았어?
아니에요.
물고기 있어, 이거 봐.
물고기는 왜 나와? 소금쟁이를 잡아야지. 물고기가 아니라 소금쟁이라니까.
여기 있다, 뒤에, 뒤에, 여기 있다. 소리 질러서 도망가잖아, 지호야. <laughs> 지호야, 소리 질러서 도망갔어.
네.
음. 여기 똥파리도 있어요.
Two hours later.
<laughs> 실잠자리 성공! 실잠자리 성공!
<laughs> 실잠자리 잡았죠?
이 똥파리들 뭐야? 잠자라.
잠깐만 내려가 볼래?
잠자라.
관찰하고 놔줄게. Really?
됐다.
이놈이 강한데?
야!
어, 날라갔어, 날라갔어, 날라갔어.
<laughs>
잡은 건데 바로 찾았어야지. 왜 날려보는 거야?
괜찮아. 잠자리도 살아야.
날아가 버렸어?
네.
에이.
자, 야, 야, 아, 야. 잡았어요.
<laughs> 잠자리 잡았어요.
고추 잠자리.
고추 잠자리야?
네. 꼬리 빨개요.
그냥 잠자리 아니야?
얘 탈출하려고 하는데?
잠깐만. 이렇게 잡으면 다치니까 이렇게 잡을게.
줘봐요.
잡을 수 있어? 안 무서워?
꼬리가 어때요? 꼬리 안 빨가네요.
어, 고추 잠자리는 아닌가 봐요.
저 안 무서워요?
근데 잠자리가 지금 좀 무서운가 봐. 꼬리를 계속 말지.
응.
지호가 무서운가 봐. 여기다 놓고 관찰.
우와, 난리가 났어요. 집에 가고 싶나봐. 저 어때? 잠자리가?
얘 가만히 있어야 맞지.
가만히 있어 해봐.
일단 날개는 내 쌍꼬리 아니 얘 눈은 파리 같은데?
Oh no!
네.
눈이 겹눈이지.
응, 네. 여기 여기 머리는 빨갛고
네. 네.
다리는 여섯 개.
여섯 개?
잠자리는 곤충이에요.
곤충 맞아요.
이제 풀어줄게요.
오잉, 엄청 빨리 갔어. 지호 깜짝 놀랐어?
네.
<laughs>
오! 잡았어요. 소금쟁이 잡았어요.
예.
똥똥이 똥.
엄청 힘이 센가 봐, 얘는, 그치?
네. 똥.
소금쟁이가 날뛰고 있습니다.
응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리가 몇 개야?
멈춰야 보지.
우와, 잡았다. 대박.
여기 봐요.
우와, 올라갔어, 손에.
<laughs>
가만히 있네.
무서워서 가만히 있나봐. 어때? 귀여워?
귀여워요.
귀여워요?
근데 만졌더니 꼭 날아갈 것 같은데 괜찮아요.
그래요? 이제 집에 보내줄 거예요?
Yes, yes, yes! 보내줬어요.
빠이빠이.
아! 아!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보내주고 나서 물 뿌리는 거 뭐야 도대체?
<laughs> 괴롭힌 거 아니에요.
괴롭히는 거 같잖아.
<laughs> 네.
그냥 우연히 그런 거야? 응. 잘 갔니? 잘 쉬고 있네 이제?
안녕.
Bye bye.
소금쟁이. 자, 오늘은 윙 잠자리랑 꽁충꽁충 소금쟁이랑 메뚱메뚱 메뚜기를 잡았어요. 곤충채집 성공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윙 꽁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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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충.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. 빠이빠이.